안녕하세요. 예수제자교회를 섬기고 있는 박준환 목사입니다. 십 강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열매로 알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 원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어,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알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전에 살던 그 집이 어, 마당에 큰 매실나무가 있었습니다. 어, 저는 처음에 매실나무인지 몰랐어요. 그런데 사월, 오월 되니까 어마어마한 매실이 열리면서 매실이 하루에도 수백 개씩 떨어지더라고요. 그렇게 떨어지는데도 나중에는 매실 거둘 때 수천 개를 이상 거둔 것 같아요. 아, 근데 아, 매실나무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음에 그 다음에도 몇 년 지났는데도 매실을 열지 않는다면, 아, 매실나무가 예쁘니까 놔둘까요? 아마 주인은 매실을 얻기 위해서 그 나무를 심었다면은 일 년, 이 년, 삼 년 기다리다가 그 나무를 잘라버릴 것입니다. 꽃이 이쁘게 피고 나무가 멋있게 있다고 놔두지 않을 것입니다. 감나무는 어떻습니까? 매실나무에 비해서 감나무는 좀 초라했습니다. 어, 나무까지도 좀 늙어 보이고 좀 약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감나무에서 어마어마하게 수백 개의 대봉이 열리더라고요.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 감나무에서 동일하게 감을 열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면 주인이 가만히 놔둘까요? 아닐 거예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라고 표현했죠. 뭐 대봉 나무에서는 맛있는 감 열매를 맺지 않느니 맞겠죠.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니라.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아름다운 열매라고 했을까요? 바로 우리가 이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될 나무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구원의 증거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 음, 부어주시고 성령이 우리, 성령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열매 맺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어, 논, 논제를 계속 이어오면서 결론은 이것입니다. 구원은 좁은 문이고 좁은 길임 동시에 열매 맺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으면 병이 걸렸거나 영양분이 적거나 병에 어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주인은 이 병에 걸렸다면 병에 필요한 어떤 병충해를 막기 위해서 어, 농약을 쓸 것입니다. 또한 영양분이 적다면 적당한 비율을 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지나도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그 나무를 잘라버릴 것입니다. 이 잘못된 나무를 심은 것은 교회 안에 예수님을 믿지 않은 명목상 교인들인 것 같습니다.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왜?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왜? 성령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형식적으로 교인처럼 행동하고 봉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예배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헌금을 드릴 수도 있고 때로는 설교를 듣고 감동해서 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열매를 거둘 수 없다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부르심을 받고 구원받았다고 감격하며 예수님을 어, 믿는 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행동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함의 열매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한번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냐 또는 버림받을 수 있다. 이 둘 다 성경적 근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즉 칼빈주의 입장에서 보면 이 교회 안에 있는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는 구원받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거듭나지 않은 거예요. 그가 이파리를 맺추고 겉은 감나무처럼 보이지만 감 열매를 맺지 않은 것은 거듭나지 않은 성도인 거예요. 구원받은 성도 아닌 거예요. 감리교 입장에서 보면 거듭났어도 구원받았어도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는 버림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짓말이 있을 수 있을까요? 제가 대학교 강사입니다. 그래서 강의를 가려고 했는데 학생들이 삼십 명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가 삼십 분 늦었습니다. 학교 수업에 도착했습니다. 학생들이 교수님 왜 늦었어요? 음, 사실은 내가 오다가 이십 톤 트럭이 나를 받았어. 그리고 내가 그 한 십 미터 날아갔는데 삼십 분에 깨어가지고서 지금 일어났어. 라고 한다면 여러분 믿겠습니까? 와, 교수님 강철몸을 가지셨군요. 그건 거짓말입니다. 이십 톤 트럭이 저를 받아서 십 미터 날아갔는데 삼십 분 만에 깨어서 올 수 있다? 뭐 이건 기적일 수도 있겠지만 이건 거짓말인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이십 톤 트럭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 예수님을 모시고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셨는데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독사에 물리면요, 정상적인 사람은 죽습니다. 킹코브라에 물리면요, 심지어 사람은 불과 몇 초 만에 죽게 되고요, 삼 톤이 넘는 뭐 또요? 코끼리도 킹코브라에 물리면 죽는다고 합니다. 킹코브라에 물려, 물렸는데 안 죽는다. 둘 중 하나죠. 그것은 짝퉁 코브라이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특별한 존재이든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붙잡혀 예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예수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다는 것은요, 이십 톤 트럭에 치여서 십 미터 날아갔는데 삼십 분 만에 깨어서 정상적이라고 말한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것은 복음을 만나지 않은 거예요. 어떤 열매를 맺고 있을까요? 어떤 열매를 맺고 지금 계신가요? 죄를 버리고 거룩의 열매를 우린 맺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고 했어요. 가시나무에선 포도를 맺을 수 없고요, 엉겅퀴에선 무화과를 딸 수 없어요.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 맺습니다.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쉽습니다. 좋은 나무, 건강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다. 나쁜 나무는 맺지 못하고 나쁜 열매를 맺는다. 쉽습니다. 즉, 내가 예수님 안에서 거듭나고 성령 받고 변화되었다. 내 안에 예수님 계신다. 좋은 열매를 맺는다, 못 맺는다. 늦을 수 있어요. 몇 년 걸릴 수 있어요. 처음에 묘목도요, 블루베리를 심어도요, 첫 해에 열리지 않습니다. 한 삼 년, 사 년 지나서 열립니다. 근데 한번 열리기 시작하면 어마어마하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바로 못 맺을 수 있어요. 새 가족은 바로 못 맺을 수 있고 적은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열매가 작을 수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시간이 되고 적당한 햇빛을 쬐고 물을, 물을 머금고 영양분을 받으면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 못 맺는다? 맺는다. 이 열매를 맺는 것은 단순한 어떤 성화의 과정이 아닙니다. 내가 살고 죽고의 어떤 그런 중대한 문제입니다. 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유명한 말씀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이 말씀이 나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의 열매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다. 즉 외부적으로는 복음을 증거하고 내면적으로는 그리스도를 닮고 거룩해지는 것이 바로 바로 이게 바로 구원받은 자의 열매라고 우리는 배웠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이십이 절 이십삼 절만 보지 말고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보면 이 말씀이 같이 나옵니다. 십팔 절 너희가 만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즉 성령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어떻게 맺혀진다고요? 성령 아래 있을 때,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맺혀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노력해서 맺혀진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나를 인도할 때 <clears throat> 율법 아래 있지 않고 복음 안에 있고 예수 안에 있을 때, 성령 안에 있을 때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이 문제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아, 율법 아래에 있듯이 복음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지 않을 때 육체의 일이 맺혀진다는 거예요. 육체의 일을 십팔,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얘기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로마서에서도 육신에 속하면 망한다고 했습니다. 육신에 속한 크리스찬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고 했죠. 한시적일 수는 있지만 육신에 속한 것은 크리스찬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육신에 있으면서 육신에 거하고 있다면 육의 열매, 사망의 열매를 맺는다고 했죠. 그러나 성령의 열매, 성령에 거하면은 성령을 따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혀진다는 거예요. 이것은 열심히 해서 기도해서 변화되라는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즉 구원받은 성도는 열매를 맺는데 육에 속한 자는 좋은 <clears throat> 육에, 육에 속한 자, 좋지 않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나쁜 열매, 어, 세상의 죄악과 불법을 행한다. 그러나 성령에 거하고 예수의 영이 있고 진정으로 구원받은 자는 반드시 열매 맺는다. 아멘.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전에도 이미 경계했어요. 갈라디아 성도들한테 이미 경계했어요. 갈라디아 성도들, 그 중에는 거듭난 성도도 있을 것이고 거듭나지 않은 아직 구원받지 못한 성도도 있을 것입니다. 너에게 경계한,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뭘 받지 못한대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좋은 표현입니다. 천국, 못, 천국 받지 못한다. 지옥 간다는 표현이죠. 보세요. 여기에 안 걸릴 분이 있을까요? 음행, 혼전 성관계 음행입니다. 더러운 거, 호색, 포르노에 중독된 거, 우상숭배, 다른 신을 믿는 거, 주술, 크리스찬이면서 점 보는 거, 원수 맺는 거, 교회 안에서 밖에서 미워하고 원수 맺고 비판하고 남을 증오하는 거, 분쟁을 일으키는 거, 전쟁 가운데 올바르지 않은 전쟁 가운데 분쟁을 일으켜서 남을 없애고 괴롭히는 것들, 시기하고 미워하고 분내는 것들, 분내면서 남에게 라가라 욕하면서 분내는 것들, 당짓고 교회 안에서 당짓고 파벌을 나눠서 사람을 적대시하고 괴롭히고 싸우는 것들, 분열하는 것, 이단, 투기, 술 취함. 한 잔 먹었는데 술 취할 때까지 술 취하는 것. 술 취함도 하나님 보기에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못 받는데요. 술을 마셔도 돼요, 안 돼요? 맥주 한 잔 먹는다고 지옥 가는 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술 취하고 방탕한 것은 지옥 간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술 취함과 방탕함, 방탕합니다. 타락합니다. 정욕과 죄악에 빠져서 음란과 정욕과 하는 데 살아갑니다. 월요일 토요일 그렇게 살아가다가 주일날 예배드리고 회개한다고 구원받을 수 있겠지만 그런 삶이 유지되면서 지속적인 죄 가운데 거하는 자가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갈라디아 교회, 교회에서 말씀드렸다면은 한 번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 아니다고 이해할 수 있어요. 또한 칼빈주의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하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러나 솔직히 정직하게 얘기해 보게요. 크리스찬 중에서 이런 죄를 범하는 사람 많아요, 안 많아요? 이런 죄를 범하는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면은 칼빈의 입장에서 칼빈이 지금 이 한국계에 온다면 교회 안에 크리스찬이 정말 거듭난 성도들이 몇 프로나 된다고 볼까요? 아마 칼빈이 한국교회 장로교회에 와서 온다면 과연 교회 안에서 십 퍼센트나 구원받는다고 할까요? 우리는 열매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즉 육신에 속한 자는 육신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그냥 육신이 그냥 어, 아, 육적이다, 정, 단순한 어떻게 좀 세상을 좋아한다가 아닌 거예요. 육신에 속한 자는 육신의 열매를 맺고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고, 영에 속한 자는 성령을 따라 삶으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맺으세요, 그래야 하나님 기뻐하신다, 이런 수준이 아닌 거예요. 그렇지 않는 자는요, 결국은 반대편의 열매, 육의 열매를 맺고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이 구원을 받은 성도는 열매 맺으면 좋고 안 좋고가 아니에요. 매실나무가 열매를 안 맺으면 좋고 나쁜 게 아니에요. 잘려진다는 거예요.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으면 관상용으로, 정말 매실나무는 멋져요. 크고 관상용으로도 놔둘 만한 것 같아요. 그러나 포도나무는 볼품 없습니다. 포도나무를 관상용으로 쓸 사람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으면 이 년, 삼 년 지나면요, 해가리 때문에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삼 년, 사 년 지나도 여전히 열매를 맺지 않는 포도나무는 잘려서 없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팔 절에 이십일 절까지 이런 열매를 맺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없다고 분명하게 갈라디아서, 고린도전서, 에베소에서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에 가지 못하고 지옥 간다는 말씀입니다. 분명한 말씀입니다. 이걸 다르게 해석하려고 하지 마세요. 받아들여야 돼요. 육체의 일은 사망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따라 살 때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고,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 자, 예수를 믿었다고 하면서 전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지 않는 자는 그는 구원받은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고 안 맺고는 바로 그 어떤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삶과 죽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열매로 그들을 안다는 거예요. 열매가 있으면 좋고 안 좋고를 말한 것이 아니에요. 열매로 안다. 열매 없으면 찍혀 없어진다는 거예요. 기억이 납니다. 제 신대원 시절에 한 교수님이, 지금은 소천하신 교수님인데 정말 산상수훈을 설교하면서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이 말씀을 증거하고, 여러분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집니다. 정말 마지막 수업에 두렵고 떨림으로 이 말씀을 전해주시더라고요. 나는 맞다! 당연하다 했는데 많은 신학교 어, 전도사님들은 많이 놀라더라고요. 당연한 말씀 아닌가요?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요? 구원받은 성도는 열매로 압니다. 어떤 열매요? 열매를 맺지 않는 본인 나무, 사과나무, 배나무, 포도나무인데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마다 주님은 찍어 불에 던져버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은 여러분을 절대 버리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의 부모님은 공의의 부모님이 아니시잖아요. 사랑의 부모님이실 것입니다. 물론 요즘은 자녀를 죽이기도 하고 아주 막 학대하는 잘못된 부모도 있지만 정상적인 부모는 절대 자녀를 버리거나 학대하거나 불에 찍어 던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정상적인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정상적인 부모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정상적인 부모가 아니라 하나님은 창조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경외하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피조물의 역할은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고 그 하나님의 구원 앞에 감사하며 떨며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룰 뿐만 아니라 그분 앞에 거룩한 삶으로 열매 맺는 삶이 바로 피조물에 합당한 행함, 행위인 줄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열매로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어떤 열매를 맺고 있나요? 열매를 맺지 못하면 기다리시다 결국 찍어버리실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인 것은 구약시대 때는요, 바로바로 심판하셨습니다. 주일 성수 안 하고 안식일 성수 안 하면 그날 일하다가 죽었습니다. 모세에게 대들 때 바로 그들을 심판했습니다. 고라자손을. 그러나 지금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기다리십니다. 그러나 이 땅에 있을 때가 마지막 기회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날마다 회개하며 거룩함으로 구원을 이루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에 복음을 받고 부활의 영광을 경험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은 이제는 그 복음, 예수님 날 위해서 죽었다 부활하셨다만 외칠 것이 아니라 그 부활의 영광으로 성령 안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우리가 합당히 드려야 될 삶인 줄 믿습니다. 이 기회를 믿음과 회개로 살면서 더 나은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단순하게 천국의 커튼 안에 맞추는 수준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천국을 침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열매로 안다고 했습니다. 이 열매로 안다는 것은 단순하게 아는 것이 아니라 열매로 알지 못할 때, 열매를 맺지 못할 때 주인이 그 나무를 잘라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하나님을 우리 부모처럼만 생각했습니다. 끝까지 응석 빠진 우리를 봐주고 봐주는 그런 부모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만왕의 왕이십니다. 열매 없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듯이 하나님, 열매 맺지 못하고 죄, 범죄하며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를 하나님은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사랑함과 동시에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하며 열매 맺는 신앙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은 행위가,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행함 있는 믿음의 삶인 걸 믿습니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빛이 있으라.